중1들 첫 시험 잘 치렀을까요? 학교에서는 중1 시험을 치르면서 야단이 났습니다. OMR 카드를 중간에 막 바꾼 친구, 당황해서 OMR 카드에 틀린 부분을 막 X로 표시한 친구, 시험지가 4장인데 다 세지도 않고 한 장만 가지고 시험을 본 친구 등등 첫 시험이라서 당황한 아이들이 많았는데요. 자, 조금 있으면 이제 기말고사를 치를 텐데 1학기 중간고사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시험 대비법을 좀 알려주면 좋습니다. 실제적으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시험을 대비하는 것도 중요한데 시험 당일날 스트레스와 시간 관리에 대해서도 미리 알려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아이가요, 시험을 딱 치려면 심장이 너무너무 두근거려요. 너무너무 긴장돼 하는 아이들 있거든요. 머리가 하얘지고 아무 생각도 안 난다 하는 친구들에게는 눈 감고 심호흡을 쭉 하는 것을 알려주세요. 그러면서 아이들한테 나는 다 준비가 됐어. 잘할 수 있어 라고 자기 최면을 거는 방법을 알려주는 겁니다. 시간이 너무 부족할 때는요, 어려운 문제는 별 표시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너무 모르겠다, 정말 시간이 없다 할 때는 처음 답 찍은 그 답 그대로 유지하는 게 더 안전합니다. 다 풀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요 할 때는요, 별 표시 문제만 다시 재확인해 봅니다. 나머지는 건드리지 않는 게 안전하다라고 알려주세요. 어? 답을 바꾸고 싶은데 이거 아닌 것 같아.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아. 그때는 어떻게 할까요? 시간이 5분 이상 안 남았다면 바꾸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당황해서 기존에 있던 것까지 OMR을 잘못 표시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. 자, 시간이 5분 이상 충분히 남아있을 때 바꾸고요. 5분보다 안 남아있으면 그냥 두기. 또 어디서 봤는데 하고 아리송할 때는 바꾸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. 확실하게 확신이 들 때만 바꾸라고 알려주세요. 이런 시험 요령들 익혀서 가면요, 아이가 적절하게 썼는지 안 썼는지 확인할 때 도움이 됩니다. 아참, 그리고 발문 잘 읽는 것도 꼭 얘기해 주세요. 적절한 것 모두 고르시오. 적절하지 않은 것. 이거 헷갈려서 틀리는 친구들도 많으니까요.